네, 안녕하세요. 그린케미칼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지금 이 종목 여기서부터 또 다시 한번 폭등세를 보일 수 있다라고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그 이유와 어디까지 올라갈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이 종목 지금 일정한 패턴을 보이고 있는데, 자, 그린케미칼은 이렇게 올랐다 내렸다 올랐다 내렸다, 자, 올랐다 내렸다, 자, 이런 식으로 상승과 조정이 일정하게 반복이 되죠. 그래서 원래는 자, 보세요. 이렇게 거래가 터지면서 올라가면 고점 나오고 주가가 이제 조정이 나와요. 그 다음에 다시 거래 터지면서 올라가고 또 고점 나오고 떨어지죠. 자, 근데 이번에 오월 달에 자, 급등이 한번 또 나왔어요. 근데 보시면 여기서 터진 거래량이 지금 앞전보다 더 크단 말이에요. 가장 큰 거래가 터졌다. 근데 이 거래가 터질 때 보면은 윗꼬리를 달고 내려왔어요. 그러면 이게 보통은 고점이 나오고 떨어져야 돼요. 이게 올라가다가 막혔기 때문에 앞전처럼 이제 고점 나오고 떨어지면서 거래가 확 줄어들어야 되는데, 얘는 거래가 줄어드는데도 주가가 이제 밀리는 게 아니라 버티고 있죠, 오히려. 자, 그러면 고점 신호가 나오고 주가가 이제 거래량이 떨어졌는데도 버티고 있는 이유가 뭐예요? 이 종목의 힘이 살아있기 때문에. 이게 고점이 아니었던 거죠. 자, 그러면 이제 그린케미칼이 이번에 올라갈 때는 어떤 흐름이 나오냐면요. 지금 단기적으로 봤을 때 이 만원 부근이 또 저항선으로 작용을 했잖아요. 근데 이번에 올라갈 때는 여기서 이제 매물 소화를 다 했으니까, 자, 급등이 나오면서 이 중요한 가격대인 만 원을 뚫어낸다. 그러면 여기 뚫어내면서 또 세게 한번 올라갈 수가 있어요. 근데 올라갈 때는 그냥 올라가는 게 아니라 다시 거래가 크게 터지면서 올라가겠죠. 자, 그래서 이 종목 진짜로 더 올라갈 것 같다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이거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이거 좋아요 누르는데 일 초도 안 걸리니까 아래 있는 엄지척 버튼 한 번씩 꼭 눌러주시면 제가 또 분석 영상 꾸준히 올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지금 이제 횡보세 잠깐 보여주고 있는데, 여기는 이제 급등 타점이 맞다. 여기선 잡아야 된다라는 거죠. 근데 이 종목이 한번 올라갈 때도 세게 올라가요. 그냥 올라가는 게 아니라 뭐 상한가도 어렵지 않게 만들어내고 상승의 끼 자체가 굉장히 좋은 종목이다. 그럼 우리가 이런 타점에서 좀 먼저 잡아놓으면은 뭐 상한가 한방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정도는 어렵지 않게 요거 수익 낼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럼 여러분들 이 종목 이제 어디까지 올라가요? 목표가 얼마 보면 돼요? 저는 한 만 삼천 원 이상 보는데, 자, 왜 만 삼천 원이냐? 자, 이 노란색 선 보이시죠? 이게 세력의 목표선이에요. 그래서 앞전에도 올라갔을 때 이 노란색 선 부딪히니까 어떻게 됐어요? 고점 찍고 내려가죠. 그 다음에 앞전에도 고점 찍고 노란색 선 찍고 내려가죠. 자, 그 다음에 여기서도 올라가게 되면 다음 노란색 선 닿는 지점이 이 만 삼천 원 위란 말이에요. 그럼 여기까지 올라갔을 때는 또 고점 찍고 내려올 수가 있는데, 이거를 이제 주봉에서도 한번 볼게요. 자, 그래서 그린케미칼의 이제 주봉을 한번 살펴봤더니, 자, 앞전에도 이제 만 삼천 원의 선을 그어놨더니 여기가 굉장히 중요하죠. 올라가다가 부딪히고 올라가다가 부딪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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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력한 저항대 전고점 부근이기 때문에.
그럼 이번에도 자, 여기서부터 올라가게 되면은 뭐 이거를 한 번에 뚫어내기는 어려울 수가 있어요. 저항대가 있으니까. 그러면 일단 올라가서도 이 파란색 선 부딪혔다가 그 다음에 내려왔다가 뭐 떨어지던지 다시 올라가던지 할 수가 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일단은 목표가를 한 만 삼천 원 정도 이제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린케미칼의 목표가는 만 삼천 원 볼 수 있고, 이 종목이 지금 또 이제 굉장히 일정한 흐름을 보이는 게 또 뭐냐면, 자, 앞전에도 이제 파란색 선 그거 보면요. 자, 올라가다가 여기서 부딪히죠. 이 파란색 선에서. 그래서 여기가 이제 중요한 저항대였어요. 자, 근데 이걸 뚫어내니까 어떻게 돼요? 저항선이 지지선으로 바뀌면서 이 파란색 선 부분만 이제 오면은 바닥이 나오죠. 네, 여러분들 이거 잘 보면은 차트가 너무 일정해요. 자, 보시면 자, 이런 식으로 박스권 만들어 놓고 힘 모은 다음에 급등시키고 딱 지지하고 올라가고 딱 지지하고 올라가죠. 이게 이런 흐름들이 왜 나오냐면, 자, 이런 중요한 구간에 왔을 때는요, 이 자리를 지켜야 돼요. 왜냐하면 여기는 세력들이 매집을 했던 구간이기 때문에 여기보다 주가가 내려가게 되면은 중요한 지지선이 깨지게 되면은 이제 투매가 나온단 말이에요. 중요한 지지선이 깨지면서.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을 지켜내려고 필사적으로 매수세가 들어온다라는 거죠. 그래서 앞전부터 이런 흐름들이 지금 나왔기 때문에 우리는 이거를 다 알고 있잖아요. 그럼 중요한 구간을 지켜낸 이유는 뭐예요? 어차피 더 올라갈 거니까. 근데 여러분들 중요한 게 한 가지 또 있어요. 제가 지금까지는 차트적인 부분만 설명을 했는데 뭐 차트만 보고도 그냥 이제 매매를 해도 돼요. 이거는 급등 타점이 맞아요. 자, 그런데 여기에 더해서 그린케미칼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유가 또 있어요. 자, 그린케미칼뿐만 아니라 이 친환경 섹터 쪽은요, 보통 이천이십일 년도에 고점을 찍고 지금 추세 자체가 이런 하락이었어요. 자, 이게 왜 그러냐면 이게 정치와도 조금 연관이 있는데 누가 정권을 잡느냐, 보수에서 정권을 잡냐, 진보에서 정권을 잡냐, 자, 이거에 따라서 많이 좀 갈리거든요. 자, 보수 쪽에서는 친환경 섹터가 이제 후순위로 밀린단 말이에요. 정책에서. 그러면 기본적으로 이제 많이 올라가기 힘든 그런 시장 환경이 조성이 되는 거고, 자, 반대로 이제 진보 쪽에서 정권을 잡으면 이 친환경 섹터가 강하게 주목을 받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면 지금까지는 뭐 하락 추세였지만 이제부터는 만약에 이번 대선에서 진보 쪽에서 정권을 잡는다라고 하면은 그린케미칼이 앞으로 이제 대시세가 나올 수 있는 시장 환경이 만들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실제로 앞전에 이제 이재명 관련 대선 정책주로 또 부각이 되었던 종목이 바로 이 그린케미칼이기 때문에 이게 이제 단기적으로도 좋아요. 대선이 이제 한 이, 삼 주 정도 남았는데 또 이 기간 동안에 대선 전에 한번 또 정책주들이 부각이 될 수가 있다. 그리고 실제로 오늘 시장에서 친환경 섹터 쪽이 굉장히 좋았거든요. 거래 대금도 많이 터지고. 그래서 그린케미칼도 이제 단기적으로 보나 아니면 이제 긴 관점으로 보나 우리가 앞으로 또 매매를 해야 될 종목이면은 틀림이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부터 우리의 매매 전략은 뭐냐? 자, 일단은 얘가 이제 대선 정책주로 부각이 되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요, 대선 끝나기 전에 한번 팔 거예요. 오월 말까지는 한번 싹 매도를 할 거다. 그리고 이제 대선 끝나고 나서 또다시 매매를 할 건데, 이게 어쨌든 간에 지금은 대선 기대감으로 올라온 게 있기 때문에 대선이 끝나면 또 한번 이런 식으로 떨어질 수가 있어요. 그러면 단기적으로 비싼 가격에 한번 팔고 나서 다시 싼 가격 왔을 때 다시 담으면 되니까 이 매매 전략은 꼭 기억을 해두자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무작정 목표가가 만 삼천 원이라고 해서 여기서 무조건 팔아야 된다가 아니라 이제 어떤 시장의 변수들이 있으니까 대선이라는 변수를 앞두고 또 이제 주가의 방향성이 조금 달라질 수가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은 생각을 하면서 또 이제 유도리 있게 매매를 하면 되죠. 근데 또 여러분들이 이제 혼자서 매매를 하려고 하면 아 그러면 이거 정확하게 언제 얼마에 사야 되냐, 그리고 언제 팔아야 되냐, 자, 이게 이제 고민이 될 수가 있죠. 그래서 제가 이거는 이제 매수 매도 타점 나왔을 때 타점을 실시간으로 다 알려드릴 거예요. 자, 왜냐? 이거 자신 있으니까 이 종목. 그래서 우리 그린케미칼 주주분들 삼십 초만 딱 집중해보세요. 자, 여기 보시면 그린케미칼 타점 받기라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그린케미칼에 이제 매수 타점, 매도 타점 나오면 제가 타점 문자로 다 보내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기 아래 보시면 제 번호 나와 있어요. 공일공 육칠구공 오공일구. 자, 이거 제 번호니까 저장해 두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문자로 그린이라고 두 글자 딱 남겨두세요. 그러면 이거 이제 문자 남기신 분들 있죠. 이분들은 제가 이제 그린케미칼 주주분들이라고 저장해놨다가 자, 제가 진입하는 매수 타점, 매도 타점 다 이제 공유해 드릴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 이제부터는 이 종목 이제 언제부터 급등이 나와도 이상하지가 않기 때문에 또 이제 다음 상승 파동 이제 올라가기 전에 이거 문자 남기셔서 타점 꼭 챙겨가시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이제 매매를 하는 종목들은 기준이 있어요. 기준이. 그냥 아무 종목이나 매매를 하는 게 아니라 자, 두 가지 기준이 있는데 자, 첫 번째는 뭐냐면 이 세력들의 매집이 들어온 종목이에요. 매집이 들어와야 상승도 그만큼 세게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세력의 매집 신호가 포착이 되고 주가가 또 엄청나게 급등이 나오죠. 이런 식으로. 그리고 앞전에도 매집 신호 나오고 또 급등 나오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매집 신호가 뜨는 종목들이 또 주가가 세게 올라간다. 그래서 이게 첫 번째 기준이에요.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추세가 살아있는 종목이에요. 그린케미칼은 지금 추세가 올라가죠. 상승, 조정, 상승, 조정 이런 식으로. 이게 잘못 사도 우리가 조정이 나와도 다시 올라가잖아요. 그러면 기본적으로 이런 종목들이 먹을 수 있는 구간이 많다. 수익 낼 수 있는 확률이 높고 수익 낼 수 있는 구간들이 많다라는 거죠. 여러분들 뭐 거래도 안 터지고 답답한 종목들, 안 올라가는 종목들은 죽어도 안 올라가요. 그러면 안 올라가는 종목들 백날 붙잡고 있어봐야 이게 시간만 버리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그린케미칼처럼 지금 거래도 이렇게 활발하게 터지고 주가의 추세 자체가 자 위로 잡혀있는 이런 종목들을 반드시 매매를 해야 된다. 그래서 저는 이제 두 가지 기준 이거를 가지고 매매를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물론 그린케미, 그린케미칼처럼 이렇게 급등 타점 나오는 종목이 이 종목 말고도 지금 또 있어요. 제 기준에 이제 적합하고 그리고 지금부터 그린케미칼처럼 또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 있으면 제가 이제 이런 종목들 타점도 다 공유를 해드려요. 근데 뭐 이거는 이렇게만 얘기를 하면 여러분들이 잘 모를 수가 있으니까 제가 이런 종목들 또 타점을 어떻게 잡고 어떤 식으로 수익을 내는지 한번 보여드리고, 다음에 지금부터 또 급등할 수 있는 종목 타점 나오면 제가 이거 어떻게 공유해드리는지 자, 다 싹 다 알려드릴 거니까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자, 이 종목은 유일로보틱스라는 종목인데요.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이 급등 신호가 뜨면은 주가가 올라가고 그 다음에 급등 신호가 뜨면은 주가가 올라가죠. 그런데 이 급등 신호가 떴을 때는 우리가 놓치면 안 된다. 그래서 이거 이날 있잖아요. 이날이 보면은 이월 십칠일 월요일 날 이 급등 신호가 떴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이제 타점이 나왔다고 영상을 또 올려드렸었거든요. 자, 그래서 이거 보시면은 유일로보틱스 이월 십칠일 날 제가 또 이때 내일 주가 대폭등한다, 우리가 여기서는 반드시 담아야 된다라고 했어요. 자, 그런데 제가 이 종목이 내일 주가가 대폭등할지 떨어질지 어떻게 알았을까요? 바로 이 급등 신호가 나왔기 때문에 제가 이거 내일 올라간다라고 자신 있게 얘기를 할 수가 있었던 거죠. 그래서 제가 타점 잡아드리고 다음날 주가가 어떻게 됐냐면은 이거 다음날 상한가 갔다. 그리고 그 다음날까지 또 추가적인 상승세가 이어지면서 이거 이틀 만에 한 오륙십 퍼센트 정도 저희 구독자분들과 또 수익을 함께 챙겨갔거든요. 자, 그리고 하나만 더 보여드려보면은 이거는 이제 전진건설 로봇이라는 종목인데요. 얘도 잘 보면은 이 급등 신호 뜨고 나서 주가가 또 엄청난 상승세를 보였는데 이런 세력들이 들어온 종목들이 결국에는 진짜 세게 올라가거든요. 자, 그래서 제가 이 종목 이제 영상을 언제 올려드렸냐면요. 자, 전진건설 로봇 시월 팔일 날 초대형 호재가 발생했습니다. 본격적인 상승은 지금부터라고 했어요. 자, 그런데 이 종목이 본격적인 상승이 지금부터 나오는지 아니면 나중에 나오는지 이거를 어떻게 알았냔 말이에요. 마찬가지로 얘도 이제 그때 급등 신호가 떴었거든요. 그래서 이거 날짜 한번 잘 보세요. 자, 시월 팔일이죠. 자, 그래서 전진건설 로봇의 차트를 보면은 이거 이제 상장하고 나서 하락 추세 이어오다가 하락 추세 끊어내면서 이 수급 들어오는 급등 신호 있죠. 이게 딱 포착이 됐거든요. 그래서 이 날짜가 이제 시월 칠일이었어요. 그래서 이거 포착이 됐으니까 제가 다음날 이거 영상을 올려드렸던 건데, 자, 보시면 이때 시월 팔일 날 가격이 한 만 육천오백 원 정도 됐어요. 종가가 만 육천오백 원 정도였는데 이거 이 다음부터 주가가 어떻게 됐냐면, 자, 쭉 한번 옆으로 가볼게요. 이렇게 올라가면서 보시면은 주가 얼마까지 올라갔어요? 이거 보시면 칠만 이천 원 정도까지 올라갔다. 그러면 지금 와서 보니까 여기서 제가 타점 잡아드리고 주가가 한 삼백삼십 퍼센트 정도 올라갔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또 중간중간에 이런 신호들이 나왔을 때 제가 또 알려드리기도 했는데, 어쨌든 간에 이런 신호들이 이제 올라가기 전에 수급을 포착해내는 거니까 이런 신호가 나오는 종목들이 크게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죠. 자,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이 종목들 이외에도 지금도 이런 신호들이 나오는 종목들이 있고 또 앞으로 나올 수 있는 종목들도 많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런 급등 신호가 나오는 종목들은 우리가 절대 놓치면 안 된다. 여러분들 이거는 제가 이제 만들어낸 지표인데 제가 정말 공부도 많이 하고 십수년간 주식을 하면서 제 노하우가 다 담겨있는 그런 지표거든요. 자, 그런데 이런 종목이 또 있다라고 하면은 우리가 절대 놓치지 말고 같이 또 매매를 해봐야 되니까 제가 지금부터 중요한 거 한 가지 또 알려드려 볼게요. 자, 현재 저희 채널 구독자 수가 만 오천오백 명 정도 돼요. 자, 그런데 올해 제 목표가 뭐냐면 구독자 수 삼만 명 달성을 하는 게 올해 제 목표예요. 자, 그래서 제가 이런 목표를 달성을 하기 위해서는 물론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방법도 있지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수익 날만한 종목들 많이 소개를 해드리고 실제로 또 수익을 내드리게 되면은 또 그만큼 여러분들이 주변에 황소주식 채널 좋다고 소문도 많이 내주실 거고 저희 채널도 더 빠르게 성장해 나갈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제 크게 올라갈 만한 종목이 있으면은 매수 매도 타점도 잡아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급등 타점 나오는 종목들이 있으면은 이런 종목들에 대한 타점도 꾸준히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그렇게 해왔기 때문에 저희 황소주식 채널의 성장 그래프가 이렇게 우상향 추세를 보일 수가 있는 거고요. 자, 그러면은 제가 급등주 타점 나왔을 때 어떻게 공유를 해드리는지, 그리고 이런 급등주들 타점은 또 어떻게 받아볼 수 있는지까지 지금부터 한번 알려드려 볼게요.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황소 급등주 타점 받기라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여기 아래 제 번호 있죠. 공일공 육칠구공 오공일구. 자, 저한테 문자로 황소라고 이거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는데요. 그러면 제가 이 급등주들 타점 두 가지 방법으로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문자로도 전달을 해드릴 거고, 그 다음에 제가 운영을 하고 있는 이 정보방에도 제가 올려드리고 있는데, 그러면 우선은 이거 내용 한 번만 보여드려 볼게요. 자, 이거 확대를 해서 보면은 제가 이 채널을 생성을 한 게 팔월 십삼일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 정보방을 개설을 하고 나서 이제 처음으로 드렸던 급등주가 있어요. 자, 그게 뭐냐면은 바로 이 태성이라는 종목인데요. 자, 팔월 십삼일 추천주 만 삼천이백 원 이하 매수 사인 드렸죠. 그래서 이 종목이 제가 추천을 드리고 어떻게 됐나 한번 살펴보면요. 자, 태성의 일봉 차트인데요. 팔월 십삼일 그 다음에 만 삼천이백 원 이하면 어디냐면요. 바로 이 지점이거든요. 여기서 제가 왜 추천을 드렸냐면은 이거 바로 전에 강력한 이 매집 포착 신호가 떴기 때문에 이거 본격적인 상승 나오기 전에 여기서 제가 타점을 잡아드렸던 거거든요. 자, 그러면은 이 태성이 제가 만 삼천이백 원 이하로 추천을 드렸으니까 여기서부터 이 가격부터 주가가 거의 세 배 가까이 올라갔다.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제가 방에다가 또 자랑도 했었어요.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제가 방 개설하고 나서 처음으로 드렸던 종목이 바로 태성인데 벌써 수익률 백팔십 퍼센트 정도에 가까워지고 있다. 자, 그래서 조금 더 내려보면요. 이런 식으로 태성의 이제 매입가 그리고 수익률도 백칠십오 퍼센트 시원시원하게 나오죠.
그래서 지나고 나서 보니까 이런 급등 타점이 나오는 종목들 우리가 절대 놓치면 안 되는 종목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시 조금만 더 보여드려보면요. 자, 이거는 또 구월 십구일 추천주 단기 넥스트 바이오 메디컬 사만 천칠백 원 이하 매수 사인 드렸어요. 자, 그래서 차트로 한번 보면요. 자, 구월 십구일이면은 이날이란 말이에요. 여기서 제가 사인을 드렸고 또 이 종목 드리고 나서 바로 하루 만에 이십 퍼센트 넘게 급등하면서 이런 단기 급등 수익을 챙겨갔는데 이 종목도 이렇게 급등할 수 있었던 이유가 뭐예요? 이 매집 포착 신호가 이렇게 나왔다. 그래서 이 빨간색 화살표 여기서 한번 여기서 한번 나왔는데 이 신호가 뜨고 나서 또 엄청난 급등, 이 신호가 뜨고 나서 엄청난 급등이 나와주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강력한 매집 신호가 포착이 되는 종목들은 저한테 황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 급등주들 타점 다 문자로 보내드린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혹시나 이거 제가 운영하는 정보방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도 황소라고 남기시고 그 다음에 입장하고 싶다고 말씀해 주시면 제가 문자로 또 링크 보내드릴 거니까요. 이 타점들도 꼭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